신기해. 이건 뭐 했던 곳이지? 좀 쭉 가보자. 멋있다.
It's not so preserved like the one before.
<coughs> 아, 왜 대체 <coughs> 오랫바람이 많은가? 어, 멋있어. 여기는 뭐였을까? 신기한데? 이거 그거다. 여기 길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사전에 보고 왔었는데, 이게 이 자국이 마차 자국, 마차길 같은 거였고, 여기를 이제 마차들이 지나가면서 이 규격에 맞는 마차들만 지나갈 수 있게 한다고 했나? 여하튼간 그리고 여기는 여자들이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이제 치마나 이런 데 똥, 오물 같은 거 안 묻게끔 하게끔 하고, 사람들 건너목도 되고 마차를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는 그것도 되는 거라고 나 들었거든요. 조금 보고 오니까 이거 좀 알겠네. 와, 재밌다. <laughs>
Mentre l'orchestra
길이 이렇게 멋있다. 신기하냐? 이런 게 다 화산, 저건 무슨 요리했던 그건가? 요리했을 것 같아, 저기서. 아궁이 같은 느낌으로 요리했었을 것 같아. 재밌다, 여기. 여기 내가 이렇게 걸어다녀보고. 이 오래된 곳을 내가 와보다니.
Det var lite i hamnstad, folk från andra städer som kom och handla här inne i Pompeji.
신기해.
Men sen, det var också de som bodde, ni ser ju alltid bott ihop.
여기도 이렇게. 지금 아이패드 있는데 어디 괜찮은 자리 찾으면 거기서 그림이나 좀 그리고 갈까 봐. 이 영감을 이렇게, 오, 신기하다. 이거 요리했던 건가 봐. 이런 아궁이 뭐라 그래? 이 항아리 같은 거?
Och sen ingången till en affär, det är bröd.
반찬통 느낌? 옛날에 여기가 어땠었을지 진짜 더 궁금해진다. 화산재랑 화산 터지기 전에 저 길로 한번 가볼까? 진짜 넓긴 엄청 넓다 여기. 와, 크다 커. 와, 그 옛날 시대에 이렇게 만들어놨다는 게 신기하다 진짜. 멋있다. 진짜 내가 옛날 사람이 돼서 걷는 느낌이야. 재밌어. 근데 이랬었는데 이게 여기가 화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죽고 그랬다니 조금 가슴 아프긴 하다. 와, 이러고 그냥 살려놨네. 신기해.
와, 저 길은 뭐지? 저기로 한번 가볼까? 아, 여기 한번 더 돌아보자. 이거 뭐지? 아, 난 이런 구석진 데가 또 궁금하단 말이야? 한번 가보겠어. 아까 왔던 데려나? 이상하게 사람들이 덜 가는 이런 구석진 데가 궁금해. 아, 그냥 길인가 봐. 이건 뭐였을까? 여기도 다 요리했었던 뭐 그런 건가? 이렇게 요리하는 곳이었나 봐. 이런 식으로. 와, 이건 뭐였을까? 서랍? 신기하다. 여기는 뭐였을까? 이렇게 실내다, 실내. 벽화 같은 벽 그림? 이런 것도 이렇게 있고. 신기하다. 재밌네. 이쪽도 한번 가보자. 오, 멋있어. 내가 진짜 뭔가 옛날 그런 사람 된 것 같아. 여기는 우물이었나 봐. 우물 같아. 신기한데? 이건 뭐야? 여기는 뭐였냐? 여기 완전 식당가였을려나? 요리를 전문적으로 했었을 것 같아, 여기서. 아궁이 같은 게 짱 많아. 화로? 화로 같은 게. 아까 울면서 가방 잃어버렸다고 막 그러고 막 있는 거 봤어. 학생인지 안타깝네. 아니, 여기서도 잃어버릴 수가 있나? 여기서 소매치기가 있나 설마? 파리야 뭐야. 조심해야 돼 항상. 파리가 자꾸 붙어. 여기는 뭐였지? 콜로세움이 생각나는데? 이거 봐. 콜로세움 깎아놓은 것 같아. <laughs> 약간 느낌이. 와, 저기로 가봐야지. 와, 멋있다. 저기로 가면 쭉 다 내려다 보일 것 같아.
That you want to see? Okay, then we go towards the forum, we see the bodies and yes.
여기서 막 내려다 보여. 폼페이가 다.
It depends a little bit what people have at disposal, because some people that
와. 아, 저기서 계속 보수 작업 하시고 있는 분도 있다. 저기 봐. 대단하시다. 이 더운 날씨에. 대박. 와, 멋있다. 여기도 더 중앙 부분으로 들어왔습니다. 아까까지는 계속 테두리 쪽에 있다가 이제 중심부로 들어왔어. 진짜 여기도 길 잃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너무 커가지고 잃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신기하다, 폼페이.
돌아도 돌아도 끝이 없어. 뭔가 봤던 곳인가 아닌가 막 긴가민가 해가지고. 물 엄청 잘 나온다. 그냥 저기 있는 거 막 편하게 드시네 그냥. 우와! 이 기분을 느끼는 거지. 여기는 뭐야? 내려다 보인다. 아직도 이렇게 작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나 봐. 멋있는 것 같아. 완전 옛날 요리 현장들? 뭐라고 해야 되지? 식당가였나 봐. 조심해야 돼. 그래서 돌길이라 조심해야 돼. 더워서 점점 말이 없어지는 중. 여긴 뭐지? 와, 여기도 사람 화산재에서 죽은 그 모습이 있어, 그대로. 여기 옛날 사람 화산재 이렇게 돼가지고 죽은 그 재현시켰다고 한 것 같은데, 오, 끔찍해. 얼마나 그랬을지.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셨냐. 이쪽은 중앙 대극장이었나? 엄청 크네. 광장? 대광장? 대극장? 와, 멋있다. 와, 좋다. 여기 앉아서 그림을 하나 그리고 가는 거지. 좋다. 무슨 소리야? 폭탄 터지는 소리가 나냐? 아닌가? 그림을 그리고 가는 거지. 폼페이에서 그린 나의 폼페이 그림. 좀 웃긴가? 와, 너무 더운 것 같아. 탄산수가 엄청 미지근해졌어.
이따가 맥주 아니면 콜라랑 나폴리 가서 피자를 먹어봐야겠어. 피자를 먹으러 나폴리 왔으니까 가봐야지. 그 유명한 피자집을 가봐야 되겠다. 이제 나가봐야겠다. 잘 봤다. 이제 가자. 가면 한 2시쯤 되겠네. 점전등으로다가 피자를 한번 먹어봅시다. 천천히 역으로 이동해서 나폴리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폼페이 너무 잘 보고 갑니다. 지금 여기 왔는데 여기 바로 앞에서 탈 수가 있어가지고 표를 사가지고 가야 되겠어. 기다리는 중인 버스가 아니라 기차 기다리고 있는데 살 수 있을는지 모르겠네. 모바일로 살려고 보니까 안 떠가지고 살 수가 없었어. 그래서 물어보고 여기서 바로 갈 수 있는 것 같으면 이걸 사서 가면 될 것 같아. 사람도 너무 많아서 여기서는 타기가 어려울 것 같아. 살 거면 진작 샀어야 됐는데 그냥 아까 갔던 길로 다시 쭉 걸어가서 폼페이역에서 나폴리로 그냥 바로 가는 게 낫겠다. 너무 더워. 이 상태에서 쭉 폼페이까지 20분 더 걸어간 다음에 30분, 40분 뒤에 오는 거를 타고서는 가면 될 것 같아. 목이 계속 말라. 근데 물이 뜨거워. 와, 너무 더워서 뒤질 것 같아. 진짜 미친 것 같아. 거의 다 왔어, 근데. 조금만 더 가면 돼, 이제. 거의 다 왔어. 예! 진짜 40도 고온 찜질방에 계속 들어가 있는 기분이야. 그래도 개운하다. 좋네. 다 왔다, 폼페이역. 이제 타고 가면 돼. 이제 여기서 타고 가면 돼. 20분 뒤에 오는데. 이제 타기만 하면 돼. 타고 가자. 타다가 가야겠다. 바람 불어서 좀 시원하다. 폼페이도 안녕. 잘 보고 간다. 드디어 탔네. 얼른 가서 피자 먹어야지. 다 왔다. 가서 피자 먹어봐야겠다. 내렸습니다. 시원하게 콜라 한 잔에다가 나폴리 마르게리타 피자 하나 먹고 싶습니다. 구글 리뷰 엄청 많은 데가 하나 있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거의 4만 개가 넘나. 그래서 영화에도 나온 데여가지고 먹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다. 수도 가서 물도 좀 사고 body wash 같은 것도 하나 사고 들어가 체크인 해야 될 것 같아. 어디로 나가야 되나? 위치를 모르겠어. 아까 봤던 데 같긴 하다. 일단 가도록 합시다. 그러면 샴푸랑 물을 사서 체크인을 하고 피자를 사 먹고 들어오자.
이거 맛있어 보이는 거랑 그런 거 왜 이렇게 많아? 완전 많고. 근데 바디워시 찾을 만한 게, 쓸 만한 게 없네. 바디워시가 작은 게 안 보여. 과자도 맛있겠다. 요거트 진짜 싸네, 여기. 크림치즈도. 큰 요거트가 3유로밖에 안 하네. 진짜 싸네. 어떤 사람이 계속 쫓아오는 것 같아. 무서워가지고 돌아서 봐야 될 것 같아.